11월 28일 금요일 광명 우수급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권승철입니다. 이번 회차도 대부분의 라운드가 4대3의 라인 맞대결로 짜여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8라운드는 5대2의 싸움. 과연 특별승급 도전하고 있는 권혁진이 강동주 활에 나가게 된다면 아무래도 전법적 궁합 상당히 좋은 선수들이라는 점에서 뭐 동반 입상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강동주가 과연 힘으로 버텨낼 수 있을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외 경주는 4대3의 맞대결 6, 7, 9, 10, 11, 12라운드가 맞대결 양상으로 펼쳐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한쪽 라인 완승으로도 충분히 마무리가 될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번 회차 라인 크로스도 충분히 생각을 해봐야 되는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소 좀 강자가 있으면 후미권 막해 나가는 선수들이 상당히 좀 연대 세력들이 불안한 선수들이 상당히 많네요. 그 점 때문에 줄 끊어질 가능성은 충분히 생각한 전략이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지종훈련 2조 컨디션 좋았었던 선수들 말씀드리면 임대승, 김명섭, 김한율, 강동주 선수의 몸 상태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임대성, 김명섭, 김한율, 강동주 선수의 몸 상태 매우 좋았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뭐 몇몇 인터벌 내용 살펴보면 임대승, 주석진, 장찬재, 손진철, 전장윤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춰나갔습니다. 임대승이 주도에 나갔습니다. 시속 편차 기복이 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만 이번 회차만큼은 시속감이 상당히 좋았었다는 점 끝까지 버텨낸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김명석, 김민배, 김명래, 김준빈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김명섭의 선행을 후미권에 썼던 김준빈이 저측 나서려고 했었습니다만 넘어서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김한율, 김헌경, 함동주, 남용찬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갔습니다. 김한율의 전반적인 시속이 괜찮았어요. 후미권 남용찬 저측 나서봤습니다만 밀려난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강동주, 이서혁, 이유진 선수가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갔습니다. 끝까지 종속 유지해 나갔었던 강동주가 여유있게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컨디션 좋았었던 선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임대승, 김명섭, 김한울, 강동주 선수의 몸 상태가 매우 좋았었다 말씀드리면서 후보 선수인 김지식 선수가 김성현과 함께 호흡을 맞춰 나가긴 했습니다. 맞춰 나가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김지식의 선행감도 상당히 좋았었다는 점, 김성현은 막에 만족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럼 광명 우수급 6라운드부터 한 라운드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명 우수급 6라운드 강민성이라는 힘 좋은 선수가 있습니다. 김한율, 이유진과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뭐 비노조 완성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지종훈련 그때 컨디션 괜찮았었던 임대승, 이규백, 김경갑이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강민성이 자칫 김한율을 믿다가 또 강민성이 타이밍 재다가 고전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다소 좀 신중함이 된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뭐 시속감 면에서는 월등합니다. 강민성이 김한율 달고 쏘게 된다면 아무래도 또 두 선수 8 동반 입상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가능성도 높은 상황인 것 같아요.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강민성이 김한율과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동반 입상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인 만큼 강민성과 김한율의 동반 입상 쪽에 강민성과 김한율의 동반 입상 쪽을 먼저 가져가보자, 기대해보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규백이 받아가는 강민성이 힘을 썼는데 김한율이 쫓아가지 못하는 경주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규백도 최근 몸이 많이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차하면 힘을 써서 끝까지 버텨내는 작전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인 만큼 이번 편에서 이규백이 버텨내게 된다면 뭐 착순권 진입은 얼마든지 가능한 상황이다. 강민성과 이규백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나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강민성과 김한율의 97년생 동감 97년생들의 협공 가능성이 아무래도 유리하고 안정감이 있다 말씀드리면서 뭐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빨래줄 경주 만들어지게 된다면 이유진도 마크됐을 때는 착순권 진입은 얼마든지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강민성이 시속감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뭐 이변 가능성 크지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임대성이 이런 편성에서 힘을 쓰는 경주가 유리하죠. 이규백이 몰고 가고 김경갑이 막혀 나가는 작전 펼쳐나가게 된다면 김한율 믿다가 강민성이 고전하거나 강민성이 타이밍 재다가 고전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임대승의 선행감이 좋다면 이규백이 김경감과 호흡을 맞춰나가는, 이규백이 임대승 몰고 와서 승부 타임 짧게 가져가는 노조 완승도 충분히 과감하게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강민성의 선행력이라고 한다면 저측의 능력이라고 한다면 임대승은 훌러덩 넘어설 김한율까지 불러들이는 경주가 우선이고 안정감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 우스급 7라운드 손성진이 득점에서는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김명섭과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동반 입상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문제는 손성진이 선행력을 발휘 나갔었던 경주보다는 좀 짧거나 막혀 만족했었던 경주가 많았었다는 점, 김명섭도 후미권 막혀 나가는 경주가 많았었죠. 선행력을 발휘 나갔을 때는 끝까지 종속을 유지해 나가지 못했었던 경주가 상당히 많았어요. 그 점 때문에 아무래도 이번 편에서 김명섭의 선행을 손성진이 몰고 하고 김명래가 따라 나서게 된다면야 비노조 완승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변수가 배정현이 최근 시속감이 상당히 좋아요. 최영이 후미권 막혀 나가고 엄지용과 이재일이 쫓아 나서는 경주가 되게 된다면 손성진, 김명섭 믿다가 고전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배정현의 선행감이 괜찮다면 최영 막혀 나갔을 때 직선 취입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전 득점 높은 손성진보다는 좀 공격적인 승부를 한번 기대해보고 싶습니다. 인근 지역에서 훈련하게 된 두 선수의 협공 가능성을 한번 최혜용하고 배정현의 동반 입상 쪽에, 최혜용하고 배정현의 동반 입상 쪽을 먼저 한번 가져가보자, 기대해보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혜용과 배정현 동반 입상 쪽에 외선에서 아무래도 손성진이 치고 나올 수 있는 최영과 손성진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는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배정현이 때려만 주게 된다면 최영 입장에서는 thank you입니다. 손성진 충분히 견제 가능할 것 같아요. 노조 선수들의 협공 가능성을 한번 먼저 공략해보자. 최영과 손성진의 동반 입상 차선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뭐 최근 다소 좀 불안했었던 손성진이긴 합니다만 김명섭의 선행을 손성진이 몰고 가서 승부 타임 짧게 가져가는, 오히려 배정현을 활용해 나가면서 끊어먹기 나서게 된다면 손성진 뭐 득점만큼 제기랑 발에 나가게 된다면 손성진과 김명섭이죠. 비노조입니다. 손성진과 배정현의 동반 입상 정도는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는, 이들 중심으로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경제 중심은 배정현을 활용해 나갈 수 있는 최영의 동반 입상 쪽에 우선하시되 외선에서 치고 나올 수 있는 손성진의 동반 입상 차선, 이들 중심으로 한번 삼복승 공략해보자 말씀드리면서, 배정현이 힘을 쓰면 최영이 몰고 와서 thank you죠. 손성진이 김명섭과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비노조 완승 가능하기 때문에 최영, 배정현, 손성진, 김명섭 양분에서 노려볼 수 있는, 공략해볼 수 있는 편성의 견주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 우수급 8라운드 유수급 경주 중 유일하게 5대2의 싸움, 권혁진과 강동주가 협권 펼쳐 나가게 된다면 아무래도 마크형 선수들이 대거 출전하고 있는 노조 선수들이라는 점에서 유리한 견제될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회차 특별승급 도전하고 있는 권혁진, 점수가 좀 많이 높아졌습니다. 웬만한 특성급 선수들보다 더 득점이 높아진 권혁진, 강동주의 선행 활약이 나가게 된다면 뭐 직선 추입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권혁진도 다소 좀 제기랑 발에 나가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아쉽긴 합니다만 중고등학교 선후배입니다. 강동주가 힘을 써주게 된다면 아무래도 중고등학교 선후배가 아니죠. 강동주가 힘을 써주게 된다면 권혁진이 몰고 와서 승부 타이밍 짧게 가져가는 작전 펼쳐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전법적 궁합적 두 선수라는 점에서 강동주가 힘을 쓰고 권혁진이 몰고 와서 승부 타이밍 짧게 가져가는 작전 펼쳐나갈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권혁진의 뒷자리를 놓고 선발에서 올라온 김도환이냐, 최근 고전하고 있습니다만 저력 있는 김주석이냐를 놓고 주석진이냐를 놓고 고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선발에서 올라와서 뭐 득점 높아진 김도환보다는 아무래도 주석진이 아무래도 노련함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만큼 초반 권혁진의 뒷자리를 확실하게 물고 가는 작전도 가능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권혁진과 주석진의 동반 입상 강동주를 지켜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결승 가야 되기 때문에 시속이 안 나온다면 마냥 지켜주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넘어서면서 아무래도 주석진까지 빨려 들어가는 작전 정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철저하게 강동주의 선행과 활이 나가면서 승부 타임 짧게 가져가는 작전 펼쳐 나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권혁진과 강동주의 동반 입상 단연 독보에는 권혁진과 주석진의 동반 입상 차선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은 안정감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생각만큼 강동주가 선행력이 나오지 못하게 된다면 버텨내기 어렵죠. 김도환까지 주석진 마크로 따라 들어갈 수 있는 편성의 경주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5대2의 싸움 때릴 선수 강동주가 있죠. 몰고 갈 수 있는 권혁진의 협공이라고 한다면 비노주 완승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대가 되는 편성 경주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스컵 9라운드 이성민이 작전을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가평팀 남영찬, 함동주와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동반 입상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함동주보다는 작전 다양하게 가져갈 수 있는 남영찬과의 협공 가능성이 좀 더 유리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문제는 유현우가 선행력을 발해 나갈 수 있는 선수입니다. 최성국이나 김성현, 여기에 장찬재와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이성민이 남영찬, 함동주와 호흡 맞춰 나가려고 하다가 고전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다소 좀 신중함이 요구가 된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유현우도 내선 잡고 힘을 쓰게 된다면 거의 11초대 초반 언저리 시속이 나옵니다. 유현우가 김성현 달고 쏘게 된다면 노조 완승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최성국도 선행력을 갖춘 선수입니다. 최근 고전이 깊어지다 보니까 점수가 많이 낮아지긴 했습니다만 힘을 쓰면 11초 단 중반 시속이 나오죠. 유현우가 몰아서 승부타임 짧게 가져가거나 초반 최성국이 유현우의 뒷자리를 물고 가는 작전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만큼 강급 위기까지 몰려있는 만큼 아무래도 승부욕을 발휘 나갈 수밖에 없는 편성인 것 같아요. 오히려 유현우하고 김성현의 동반 입상, 유현우하고 최성국의 동반 입상 공격적으로 한번 이번 편성은 노려보고 싶은, 공략해보고 싶은 상황 경주인 만큼 유현우하고 김성현입니다. 유현우하고 최성국의 동반 입상을 먼저 한번 노조선수들의 협공 가능성을 한번 먼저 공략해보고 싶다 말씀드리면서, 아무래도 이성재 입장에서는 남영찬과 호흡을 맞춰나갈 가능성이 높죠. 유현우가 때린다면 이성민이 몰고 가서 승부타임 짧게 가져가는 작전 정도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성민이 재기랑 발에 나가게 된다면 남영찬, 유현우 몰고 가서 추입 가능하다 말씀드리면서, 뭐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은 기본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만, 한명주도 마크에 나갔을 땐 이성민이 힘을 쓰는 경주가 펼쳐지게 된다면 강동주, 남영찬, 함동주, 비노조 완승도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상황 경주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번 편성 이성재가 함동주와 호흡 맞춰 나갈 수 있는 남영찬과 호흡 맞춰 나가기에는 조금은 부담스러운 상황인 것 같아요. 그 점 때문에 오히려 유현우가 김성현, 최성국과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유리한 입장에서 경주 펼쳐 나갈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삼복승에서는 아무래도 장찬재까지 묶어서도 좀 분산 투자로도 노려볼 수 있는, 공략해볼 수 있는 편성 경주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성재가 저측 타임 잡아 나간다면 유리한 상황인 것 같아요. 하지만 유현우의 선정 가능성을 한번 노조선수들의 협공 가능성을 한번 먼저 공략해보고 싶은 편성 경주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우스컵 10라운드 득점만 놓고 본다면 최근 선전 펼쳐 나갔었던 강지원이 득점이 상당히 높습니다. 하수영의 선행 활용해 나가고 임진섭, 이성관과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뭐 강지원이 웃을 수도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종호의 시속감이 상당히 좋죠. 김영광과 호흡을 맞춰 나가게 된다면 상황에 따라서 김준빈 비노조 서둘에 의한 협공 가능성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득점 높은 강지원이 제기랑 발에 나갈 수 있을지 아니면 김정호가 김영경 달고 쐈을 때 완벽하게 동반 입상 성공할 수 있을지가 관심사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전법적인 궁합 김정호하고 김연경이 호흡을 맞춰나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단 김연경도 최근 몸 상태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타종부터 때렸다가는 김연경에게 잡힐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복수를 함께 생각하는 전략이 조금은 안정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편성 김정호하고 김현경의 동반 입상 쪽에 김정호하고 김현경의 동반 입상 쪽이 유리하고 안정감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강지원이 받아가게 된다면 김정호와 동반 입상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만큼 김정호하고 강지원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저는 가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정호하고 김현경의 동반 입상 쪽이 아무래도 유리하고 안정감 있는 복승 중심을 하는 전략 필요하다 말씀드리면서 이들 중심을 하는 전략도 단연 돋보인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준빈도 마크됐을 때는 김정호하고 김현경이 내선 잡아버리게 된다면 뭐 기차놀이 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김준빈도 3차권 진입 충분히 공략을 해볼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아무래도 하수영도 선행력이 들쑥날쑥하긴 합니다만 괜찮아요. 강지원이 몰가고 임진섭이 막혀나가는 견주도 가능하죠. 지금 임진섭도 고전이 계속되다 보니까 선발급 강급 위기까지 몰렸습니다. 뭔가 승부욕을 발휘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의 경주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강지원과 하수영의 동반 입상, 강지원과 임진섭의 동반 입상을 공략해 나가는 강지원과 하수영이죠. 강지원과 임진섭 정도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노저선에 의한 협공 가능성도 충분히 과감하게 기대해 볼 수 있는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하수영의 선행보다는 김종호의 선행감이 월등하죠. 김연경과 협공 가능성 기본인데 직선, 취비 나올 수 있다는 점이 최대 변수가 될 가능성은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광명우스컵 11라운드 이번 편성 시속감만 놓고 본다면 박병화가 월등하게 앞서 나가고 있죠. 고병수, 문승기, 박상수 호흡을 맞춰 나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상수하고 고병수가 아니 박상수하고 박병화가 또 그 협공 펼쳐나갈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고병수가 박병화하고 협공 펼쳐나가는 데 있어서는 어려움이 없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박병화가 고병수 달고 쏘게 된다면 아무래도 두 선수의 동반 입상 노조선을 완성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변수가 오은섭이 직전 왕중왕전에서 고전 면치 못했습니다. 최순영 고종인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박병화가 타이밍 잡지 못하고 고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차가 나올 수 있는 고종인이 박병화 후미 꽤 차는 경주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만큼 박병화하고 고병수의 동반 입상 쪽에 박병화하고 고종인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병화가 고병수 달고 타종부터 때려버리게 된다면 오은섭이 넘어서지 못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 말씀드리면서, 문제는 박병화가 타이밍이 쟀을 때 오은섭이 힘을 쓰죠. 고종인이 몰고 갑니다. 최순영이 후미권 막혀 나가게 된다면 박병화가 이들 상대로 넘어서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 물론 박병화가 내선을 잡아버린다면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 편성은 맞는 것 같아요. 하지만 오은섭도 4주 전 고전 면치 못했기 때문에 점수가 많이 낮아지긴 했습니다만 저력 있는 선수예요. 고종인이 오은섭 아래 나가게 된다면 최순영까지도 동반 입상 가능한 만큼 고종인하고 오은섭입니다. 고종인하고 최순영 정도는 충분히 비노조 완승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은섭하고 박병화의 먼저 내선 잡는 선수 힘대결 펼쳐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오은섭이 넘어서면 고종인 유리하고 박병화가 고병수 달면 노조선으로 완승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인 만큼 박병수하고 고병수 묶어서 고종인, 오은섭, 최순영 묶어서 공략을 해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병화의 선행력 쪽에 좀 더 무게를 실어 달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광명 우수급 12라운드 박건희가 객관적 기록에서 월등하죠. 최근 들어서 승부거리 상당히 짧아졌습니다. 웬만한 특성급 선수들보다 점수가 높아진 박건희, 과연 전장윤, 임섭, 진성균과 호흡을 맞춰나갈 수 있느냐가 관심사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마크는 전장윤이 앞서 나가고 있어요. 하지만 진성균이 선발에서 특별 승급해서 올라온 상황이란 점, 창원에서 박건희하고 함께 호흡을 맞춰나가고 있다는 점에서 박건희가 전장윤이 아닌 진성균을 챙겨나갈 수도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박건희도 김민배, 김동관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좀 세게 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줄 끊어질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개적으로 김민배 물론 뭐 들쑥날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지만 김동관이 후미권 막혀 나가거나 이세혁이 후미권 막혀 나가는 경주 펼쳐나가게 된다면 박건희하고 힘대결 충분히 해볼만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선행력도 갖춘 박건희입니다. 하지만 최근 승부 타임 거리가 너무나 짧아졌어요. 김민배도 분명 기복 심한 모습을 보여줬긴 합니다만 내선 잡고 김동관, 이세혁이 후미권 막혀 나가게 된다면 박건희 고전할 수밖에 없는 김민배가 그대로 뚫고 들어가서 김동관과 호흡을 맞춰 나가는 김민배의 뒷자리를 이석이 막혀 나갈 수 있는 상황인 만큼 김민배하고 김동관의 동반 입상, 김민배하고 이석의 동반 입상 상황에 따라서 이들 중심으로 좀 공격적으로 과감하게 노려볼 수 있는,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박건희가 분명 저측 타임 잡아 나갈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전장윤 따라 나서기는 쉽지만 않을 것 같습니다. 김민배가 힘으로 버텨내거나 김동관이 꿰차는 끊어먹기 나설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에서 박건희가 전장윤, 진성균보다 진성균과 호흡 맞춰 나가기보다는 김민배 넘어서기도 쉽지만 않은 상황인 것 같아요. 김동관이 후미 공략 나설 수 있는 상황인 만큼 박건희가 좀 세게 넘어가게 된다면 김민배와 호흡을 맞춰나가는, 김민배가 힘으로 버텨내는, 박건희가 넘어서게 된다면 노련한 김동관이 쫓아 나서는 경주는 기본이 돼야 된다는 점에서 박건희하고 김민배, 물론 박건희가 김민배, 김동관 견제 나가는데 주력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김민배하고 김동관, 여기 이세혁이 비노조 선수들이 내선 잡아버리게 된다면 박건희도 쉽지만 않은 견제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박건희하고 김민배, 박건희하고 김동관은 아무래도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은 기본이 돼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김민배 머리 아니면 꼬리로 밀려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내선 잡는다면 이세혁, 김동관의 도움 받는다면 충분히 우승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광명 우수급은 여기까지입니다. 뭐 전반적으로 노련함만 놓고 본다면, 시속감만 놓고 본다면 뭐 비노조 선수들이 좀 더 유리한 편성은 맞는 것 같습니다만 반경나설 노조 협공도 배제할 수 없다. 배당 가능성 충분히 열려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